런닝머신 찾고 계시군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구매팁 세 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런닝머신 구매하실 때는 층간소음 걱정 없는 저소음 모터인지 먼저 확인하시고 실제 등판처럼 경사 조절이 되는지랑 속도 범위는 넓은지, 그리고 무릎 충격을 줄여주는 장치와 넘어졌을 때를 대비한 안전핀이 있는지도 확인해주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오 위는 슈브런 런닝머신입니다. 저렴이 런닝머신으로 이 가격에 설치 포함되어 있고 입문용으로 좋으며 작동법 간단합니다. 에이에스 아쉬울 수 있습니다. 사 위는 킹스미스 접이식 런닝머신입니다. 접이식 런닝머신으로 접어서 보관 가능하고 에이에스 잘 되어 있으며 앱연동 작동 가능합니다. 삐걱거리는 소리 있을 수 있습니다. 삼 위는 이고진 클럽용 런닝머신입니다. 클럽용 런닝머신으로 이백 킬로미터 넘어서 안정적으로 러닝 가능하고 이십오 도까지 경사도 조절 가능하며 심박수 체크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헬스장용으로는 약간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 위는 디랙스 마이마운틴 등산머신입니다. 프리미엄 등산 러닝머신으로 운동 효과 매우 우수한 제품이고 최대 오십 도까지 경사도 조절 가능하며 공간 차지 적게 하여 홈짐용으로 좋은 저도 현재 만족하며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대망 일 위는 이고진 런닝머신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런닝머신으로 일반 가정용으로 쓰기 좋고 십오 단계 각도 조절 가능하며 작동법 매우 간단하고 접어서 보관 가능한 제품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